여러분들이 아, 이제는 내가 이 정도도 혼자 만들 수 있겠는데, 굳이 내가 디자이너나 전문가가 필요 없어도 전문가 정도의 수준이 될 수 있겠는데 라고 AI 시대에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AI로 이미지, 영상, 음악 한 번에 끝내기의 저자 센스 디렉터 이현입니다. 이 책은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이미지, 영상, 음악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요. 특히나 현장에서 많은 작업이 필요한 소상공인, 마케터, 직장인, 프리랜서, 디자이너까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는 업무를 줄일 수 있을지에 관련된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담았습니다. 생성형 AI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게 되면 프리젠테이션 자료를 만든다든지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만든다든지 홍보 자료로 쓰실 수도 있고 포스터를 만들어서 광고 전단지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 숏폼 컨텐츠라든지 생동감 있는 다양한 영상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악은 우리가 뭔가 워크샵을 가거나 캠페인송이 있다 이러면 간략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 걱정 없이 매장 배경음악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AI를 사용하기보다는 다양한 AI들의 특징을 잘 곳곳에 활용을 하면 업무의 효율성도 높이고 생산성도 높이면서 다양하고 창의적인 생각들을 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쉽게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담았고요. 두 번째로는 PC로 디테일하게 고급 기능을 사용해서 디테일한 장면들을 구현하는 세부적인 과정도 책 속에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도구를 활용해서 전문가처럼 상업적인 목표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관련된 파트로 세 가지 단계별로 나눴으니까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제는 내가 이 정도도 혼자 만들 수 있겠는데? 굳이 내가 디자이너나 전문가가 필요 없어도 내가 전문가 정도의 수준이 될 수 있겠는데? 라고 AI 시대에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도 단계별로 천천히 세세하게 제가 과정들을 담아냈으니까 이 과정들을 참고해 보시고 초보자에서 프로까지 거듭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요. 책 많이 사주세요. <laughs> 책 구독과 좋아요.